해솔이 귀여워. 아, 귀여워.
나 귀여워?
응.
귀여워?
<laughs> 귀여워.
잤었어?
엄마랑 나중에 동물원 갈까?
동물원 가자, 해솔아. 응, 좋아.
눈썰매도 탈까, 해솔이?
눈썰매도 타는 거야. 응. 응, 그래.
애기야 노래 불러?
좋은 일 있나 봐. 해솔이 남자친구 생겼어?
노래 부르는 건데 쟤? 혼자 인형 노래하는 건가? 뭐지? 왜 이렇게 맛있어?
소리 좀 꺼봐.
이거 봐야 돼?
날 따뜻해지면 일단 호수공원.
5에서 10%를 넘기기가 어렵습니다.
쟤 인상 쓴다.
그런데 이제 내에 이런 신속 항원 검사가 음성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뭐 신속
도리, 도리,
도리 도리
항원 검사를 하거나 뭐 이런 식의
도리,
도리
스스로 이렇게 조심하면서 그런 좀 그래서 결국에는 많은 확진자들이 이렇게 제대로 될
도리.
들어가는 현장이 LH래.
수밖에 없고요. 이제 기존에 마련되어 있던 그 이제 모니터링까지 또 이제 이런 동네 병의원이 다 대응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동네 병의원에서
아이스크림 조금 먹고 먹자.
아이스크림 조금 먹고 먹어.
이거.
기저귀 갈기 들어줄게. 기저귀. 알았어, 알았어. 기저귀 갈자. 해솔이 기저귀였지? 왜? 왜 안 돼? 다른 거 원하는 게 있어? 아, 트름했구나. 응, 그래, 트름해. 이거 누구야? 네? 누군데, 해솔아, 이거? 트름해.
한번 해보자. 아빠 기다렸어? 자, 해솔이?
응.
먹기는 해?
응.
그지?
Fish hook라고 하는데 그
왜?
저 먹으라고 항상 튀겨주시는 건데.
왜?
김부각.
먹을 건 있으면 말해. 그치.
응.
너무 힘들었습니다. 다음날 큰 무대가 있으니까 하나 해야 되고 어제는 끝났을 때 아기야, 야야야야. 이거를 내가 하나만 가질 테니까.
올립지 당연히. 납작은 못 쳤는데.
기저귀 갈아줄게. 좋지? 설아, 아빠가 뽀뽀 한 번만 할게. 기분 나빠도 용서해줘. 볼 뽀뽀. 아, 너 방구 꼈지? 들켰어. 방구공주. 해솔이 궁뎅이 간질간질. 온몸 간질간질. 간질간질. 여기서 놀아. 아빠 설거지하고 올게. 알았지?
There's an old building with a skylight and lots of stairs.
해솔이 배고플 때 됐어요. 해솔이 3시간 됐어요. 밥 먹은 지. 해솔이 4시간 잤어요.
잘 잤다. 아침에도 거의 안 잤잖아.
청소를 시작하는 중입니다.
청소를 다 하였어요? 아유, 아빠가 청소를 다 하였어요?
의미는
너 자기랑 있을 때 잘 하디?
그렇지.
씨가 그 외적인 부분 때문에 뭐 이제 교포
83. 이게 제일 많아.
뭘 말합니까 그런 거?
계란찜
하다가 다 끝나고 얘기했던 것 같아.
집에서 해서? 해솔 안 가해?
아이, 그게
아우, 냄새가 나는데?
아이고. 뜯었다.
해솔아, 아빠가 아구찜 사올게.
똥 닦는 시간.
수연이 고모가 사준 거야. 해솔이 아구찜 찌찌 처음 먹지.
뭘 그렇게 눈을 크게 떠? 뭐야, 왜?
그게 뭐야 하는 눈인데.
아빠, 엄마, 아빠, 엄마, 아빠, <laughs> 엄마, 엄마?
아빠. 모유 수유 중이라서요 써있어. 해솔아, 션이 고모 잘 먹겠습니다 해.
그냥 한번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해솔아, 딸꾹질은 참아봐. 이제 그 정도는 혼자 할 수 있어야지. 2살인데.
딸꾹질 때문에 짜증난 거지.
엄마 아빠 거의 다 먹었어. 자? 설마? 다 울었어? 아, 더 울 거야? 자지는 마, 목욕해야 되니까. 자다 일어나서 목욕하면 더 기분 나쁘잖아.
응, 달래줄게. 알겠어. 갈게, 갈게.
아빠는 진짜 다 먹었어.
응.
아빠가 갈게.
응.
해솔아, 아빠 왜 불렀어? 엄마 아빠도 밥을 먹어야지. 해솔이 쭈쭈 먹듯이. 해솔이 울었어요. 눈물 보여요? 해솔아, 누구야? 누구야? 누가 해솔이 이렇게 울렸어? 아빠한테 일러. 아빠야. 즐겁게 목욕할 수 있어. 해솔이 이거 배 어디서 났어? 올챙이 배?
엄마가 줬어요.
엄마가 줬어? 그랬구나.
아무도 주지 말고 해솔이 꺼냈어요.
아빠는 못 가지겠네 그러면. 해솔이 거는.
아빠 안 줄 거예요. 해솔이만 가질 수 있어요.
해솔아, 너 내 말 다 알아듣지? 솔직히 말해봐.
알아듣지.
알아듣지? 들켰어. 들켰어 너. 기분 최고야? 응. 아이고 예뻐. 머리 귀 뒤로 이렇게 넘기는 게 아가씨의 숙명이에요. 알겠죠? 뭐 봐? 모빌 봐? 이 와중에? 모빌을 본다고?
다 씻었으면 나갈까요 이제? 기분 나쁠 수 있어. 잠깐만. 잠깐이야 해솔아. 알아, 아빠도 알아. 아빠도 알아. 귀찮은 거 알아.
늘 했던 게 제일 짜증이야.
잘했어.
딱 줄어.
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예뻐.
들어가자. 야야,
아 미안해 미안.
야, 야, 물리치고 때린 거잖아 지금.
우리 해솔이 오늘 손톱 자르자. 미안해 해솔아. 아빠가 조금 잘못한 것 같아. 그 정도일 줄 몰랐어 해솔아. 항상 하던 대로 했거든.
우리 놀랐지? 해솔이랑 엄마랑 둘 다 놀랐지? 아빠가 쫙쫙쫙쫙 때려서.
해솔아 가만히 있는 거야.
자기가 다 찾아서 치워야 돼, 알지?
응. 해솔이 어린이라서 이게 훨씬 안전해. 왜냐면 이건 예측이 가능하거든. 안정적이잖아. 나 이걸로 할래.
그래, 편한 대로 해.
이게 훨씬 좋아. 손톱깎이가 이렇게 생긴 이유가 있었어.
아프겠다. 찌찌 먹자. 우리 애기 똥도 쌌겠다. 소화됐겠다. 그치? 상처는 다 나았네. 어, 괜찮아.
꼬박꼬박 챙겨서 울어.
애 나중에 커서도 울고 싶대. 울으라고 해야지. 참으라 그러면 애 감정 표현 못한대.
저기요, 내가 참으라고 했어? 안 울어도 된다 그랬지? <laughs> 꼬박꼬박 챙겨서 울 필요 없다. 울어도 되는데 안 울어도 된다. 마지막, 해솔아 마지막.
잠깐만 애기야. 쭈쭈 먹기 전에 준비라는. 엄마가 책 읽어줄게. 캐터필러. 바스락 바스락. 고양이. 냐. 나비 어디 숨었지? 어, 나비 어디 갔지? 나비가 해솔이 콧구멍에 붙었어. 입 뒤에 개미도 있네. 잘 자렴 코야. 내일 또 만나자. 안녕. 바스락바스락 안녕.
오늘 왜 낮잠 안 잤어? 해솔이가 말해.
쿠션 위에 눕혀도 깨고요. 이불 위에 눕혀도 깨고요. 쭈쭈를 먹다가 눕히려고 하면 쭈쭈 먹다가도 깨고요.
해솔아 왜 울어?
아우 졸려. 엄마 캡숑 피곤스.
목욕시킨다.
응. 계란 후라이에서 비빔밥이랑 갈비찜 먹자.
그래. 자기 왜 울어? 해솔이 이리 와. 응? 이야. 좋아? 벌써 웃잖아. 좋아? 왜 낮잠을 안 잤어, 해솔아? 오늘?
나 뜸을 안 샀어, 이거.
왜 안 잤어? 아빠한테 말해봐. 엄마 자는 게 꼴 보기 싫었어?
그런 거 같아.
아, 그랬대.
엄마를 못 자게 하려고.
뭐라고 해솔아? 엄마 눈 뒤집고 자는 게 꼴 보기 싫었어? 해솔아? 아, 그건 아니야?
똥도 안 쌌어.
아, 또 안 쌌어? 이렇게 짜릿해? 뒤로 물이 넘어갈 때 짜릿해? 우리 아기 시계구나.
눈곱도 떼줘.
그래, 옥상훈, 크면 옥상훈 될 것 같으니까 아주 걱정이네.
야, 야, 봐봐. 야, 야, 귀여워?
해솔이 귀여워. 아, 귀여워.
나 귀여워?
응.
귀여워?
아, 귀여워. <laughs>
오늘 좋은 것만 했지? 이렇게만 살면 좋겠지? 근데 안 돼. 내일은 풀 버전으로 할 거야, 목욕. 뭐? 뭘까? 어, 방귀 끼네, 해솔이. 뭘까? 해솔이, 아이고, 기분 나쁠 수 있어. 해솔아. 어? 옷이구나.
짧아진 거 아닐까? 우리 해솔이 그거 입고 태어났어, 아주대에서.
아, 그래?
그때는 손발이 다 덮였잖아.
근데 이렇게 많이 컸단 말이야?
펠렐레 펠렐레.
근데 이렇게 커버렸어? 아, 기저귀가. 기저귀 갈아놔. 이렇게.
그 애기가 고개를 들 거야. 고개 들어! 그러면
여기 뭐 하나 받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이.
tummy time.
이렇게? 아. 아닌가 보다. 아니야, 아니야. 애 기분 안 좋아. 기분 안 좋아. 애 지금 졸려 죽겠는데 뭐 하나 싶나 보다.
아이고. 왜? 뭐가 불편해? 이런 거지?
아니, 말이나 별로 안 말랐더만.
그거지. 너무 그 라이프 스타일이 좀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사람.
응.
도리도리 하지 말고 자.
오늘 안 자기로 했어, 해솔아?
아, 놀다가 자는 거야?
응.
아이고, 하품하면서 왜 안 자?
엄마 아빠 밥 먹는다. 엄마 아빠 밥 먹는다. 응. 저거 절반이야. 엄청 많아.
엄청 많네? 안아줘도 울었어.
응?
안아줘도 울었어. 들렸지?
해솔아, 왜? 기저귀야? 시원하잖아, 아기야. 좀 해, 지금. 어?
애기 배에 안 빵빵해?
안 봤어. 기저귀만 갈아줬어. 기다려주세요. 기다려주세요. 해솔아, 엄마 보러 갈래? 엄마 보러 왔네? <laughs>
아빠 똥땀!
엄마가 없어져서 놀랐나? 그래, 체육을 해.
트름을 하세요.
우리 애기가 컸다 컸어. 더 뽀뽀 주자.
해솔아, 이 옷 동생 주자. 들어간다. 입 벌려라. 해솔이 기저귀 갈았어, 아빠가. 10시다. 10시 넘었어. 발이 차지? 아빠 닮아서. 아빠 미님이거든.
아, 제발 성격은 아빠 닮지 마라. 엄마 못 산다. 스트레스 받아서. 둘 중에 선택하라면 자기 성격, 내 성격.
내 성격. 자기 성격 좀 이상해. 나 말했잖아, 자기 절교라고. 잘자, 해솔아.